안녕하세요. 내과식당TV 정석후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이 관절의 통증을 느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우리가 이제 흔히 관절통을 굉장히 많이 앓고 있는데 이 관절통과 다르게 관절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관절염은 관절의 만성염증과 관련되어 유형에 따라서 관절, 뼈, 신체 부위에 통증과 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관절염은 여러 연구를 통해서 특정 음식과 음료를 피하는 방식으로 관절염이 있는 사람들의 증상을 악화시키거나 또는 호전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서 이 관절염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과식당에서는 관절염에서 꼭 피해야 할 7가지 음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설탕입니다. 당 섭취를 제한하는 것은 대부분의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특히 관절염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당이 있는 음식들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사탕이라든가 소다수, 아이스크림, 바베큐 소스와 같이 우리 눈에 덜 띄지만 우리가 자주 먹는 음식들에서 발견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주 5회 이상 과당이 첨가된 음료를 마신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관절염이 걸릴 확률이 3배 더 높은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도 규칙적으로 소다수를 섭취한 사람의 경우에는 류마티스 관절염의 위험성이 높다는 것을 보여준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가공육과 붉은 육류입니다. 붉은 고기와 가공육 같은 경우에는 염증과 관련이 있어서 관절염 증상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가공육과 붉은 고기가 많은 식단에는 인터류킨 6라든가 C 반응성 단백질 또는 호모시스테인과 같은 높은 수준의 염증 지표를 보여줍니다. 이와 반대되는 연구 결과로 붉은 고기를 제외한 채식 위주의 식단을 한 관절염 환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관절염의 위험성도 낮추고 관절염 증상을 개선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글루텐 함유 음식입니다. 글루텐은 밀, 보리, 호밀 등에 있는 단백질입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글루텐이 염증을 증가시켜서 글루텐 없는 식단, 즉 글루텐 프리 식단을 하는 경우에는 관절염 증상을 오히려 완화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지만 아직은 조금 더 많은 연구 결과가 필요한 것이 현실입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가공식품입니다. 패스트푸드라든가 시리얼, 구운 식품과 같은 가공식품에는 일반적으로 정제된 곡물, 첨가설탕 또는 방부제, 기타 잠재적인 염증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관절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가공된 식품이 풍부한 서양 식단은 염증과 비만과 같은 위험 요인에 기인하여 결국에는 관절염을 악화시킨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가공식품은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몸의 전체적인 건강을 악화시킬 수가 있고 또한 다른 질병의 위험성을 증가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최소한도로 섭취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알코올입니다. 알코올은 관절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어서 염증성 관절염이 있는 사람은 알코올을 제한하거나 사실은 거의 먹지 말란 얘기입니다. 염증성 관절염인 척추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알코올 섭취가 척추의 구조적 손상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고, 알코올 섭취로 인해서 통풍의 발작 빈도와 심각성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또 다른 한 연구에서는 만성적인 알코올 섭취로 인해서 골관절염의 위험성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알코올은 모든 여러 가지 질환의 위험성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식물성 기름입니다. 식물성 기름이라고 해서 모두 나쁜 것은 아닌데요. 오메가6 지방이 많고 오메가3 지방이 적은 음식은 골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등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메가 지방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건강에 필요합니다. 하지만 서양 식단에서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불균형 비율은 염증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오메가6 지방이 많은 음식 섭취를 줄이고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 섭취를 늘린다면 관절염 증상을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소금이 많은 음식입니다. 염분을 줄이는 것은 관절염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일부 연구에서는 많은 양의 소금 섭취가 염증성 관절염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위험 요소일 수 있고 류마티스 관절염의 위험성을 증가시킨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염분을 줄이는 식습관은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내과식당에서는 관절염에서 피해야 할 7가지 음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식탁에서 이 음식들을 피하여 관절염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